안녕하세요, 민프님들. 아, 제가 오늘은 집에서 시험을 접수해요. <laughs> 저 이번에 화훼장식 산업기사라는 시험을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접수를 하려고 합니다. 국가공인 자격증은 두 가지였어요. 화훼장식 기능사, 화훼장식 기사 두 가지가 있었는데 이번부터 산업기사라는 게 중간에 생긴 거예요. 필기시험이 올해 십일월 이일이에요. 토요일인데 역대 치러진 시험이 있으면 교재도 나와 있어서 공부하기가 쉬운데 지금 아무것도 <laughs> 없습니다. 처음 시험이다 보니까 솔직히 기대를 하지 않고 경험 삼아 치려고 해요. 짠, 큐넷이라는 곳입니다. 일단 저는 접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을 하고 응시 종목명을 제가 찾으면 돼요. 종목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화훼장식 산업기사라고 나오죠. 원서 접수 신청, 응시 종목 화훼장식 산업기사, 접수하기. 음. 검정 수수료는 만 구천사백 원. 결제하기. 잊어버리기 전에 바로 돈을 붙입니다. 나 보냈어. 만 구천사백 원. 이체. 접수 완료했습니다. 환불 기간이 있네. 음, 언제까지 환불할 수 있어? 시험 시행 사 일 전까지 오십 퍼센트는 환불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구천칠백 원이라도 받을까? 아, 모르겠어. 민정아, 민정아, 제발 정신 차리고 하, 열심히 해보자 또. 화이팅! 산업기사 따끈따끈한 책이에요. 이 책이 바로 발빠르게 출시되었어요. 그래서 공부를 하러 왔습니다. 짠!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네. 그래도 엄청 많이 남았다는 거. <laughs> 큰일 났어. 열심히 해야겠어요.
오늘도 저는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오늘부터 했어요. 지금 이 주도 안 남은 상황이거든요. <gasps> 아니야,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요. 어떡하지? 짠! 이만큼 봤어요. 일주일 만에 삼분의 이를 보고 또 이것만 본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기능사랑 기사 문제집까지 봐야 되니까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흰 국화 일 번. 아니지. 음. 삼 번이 아닌데. 틀렸어. 여러분, 저 오늘 시험 치러 왔습니다. 공부는 하나도 안 했는데 시험을 치러 왔어요. 자, 시험 잘 볼게요. 시험을 쳤습니다. 제 표정이 좋지 않아요. <laughs> 찍은 게 많아. 아, 애매한 거 있잖아요. 근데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거랑 또 달라져. 그러면은 항상 보면 바꾸면 안 되더라고. 근데 바꾸고 싶어. 하, 그랬어요. 지나갔습니다. 제 손을 떠났어요. 산업기사가 왜 생겨가지고. 아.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보입니다. 제가 화훼장식 산업기사 필기에 합격했습니다. <laughs> 예! <laughs> 합격했습니다. 아니, 아니 저는 인터넷에 들어가서 이렇게 확인하는 쫄깃함이 있을 줄 알았는데 카톡이 먼저 왔어요. 아침에. 어, 김민정님 필기 합격을 축하드린다고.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인터넷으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려고 해요. 슝. 이렇게 들어가면요. 짜잔. 그리고 my page. My page에 들어가서 원서 접수 내역, 원서 접수, 시험 결과 보기. 아! 예! 여기 나왔어요. 수시기사 이천십구 년 수시기사 삼 회 필기 수험번호 땡땡땡땡땡땡땡땡 화훼장식 산업기사 시험 결과 합격! 예! 김민정님 화훼장식 산업기사 필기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laughs> 너무 좋아.
일단 필기는 합격을 했고 내년에 처음으로 화훼장식 산업기사라는 시험에 실기시험을 보게 되거든요. 어떤 종목이 나오는지 어떤 걸 해야 하는지 그런 거 하나도 안 나왔어요. 그래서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항상 도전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화훼장식 산업기사 따고 말겠어! 응원해주세요! <laughs> 토토야? 토토? <laughs> 토토야, 언니 필기 합격했어. 토토야? 축하해줘야지. 응? 축하해줘. <laughs> 별 반응이 없는데? 아, 실기까지 통과해야 된다고? 네. 토토의 축하를 받으려면 실기까지 통과하는 걸로. <laughs> 토토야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토토입니다. <laughs> 어머, 폐! <laughs> 우리 토토 폐! 오! 어! 시험 점수까지 나오잖아? 이거 공개되는 건가? 이게 육십 점이 커트라인이거든요? 저 칠십육 점 육육 점 받았어요. <laughs> 아, 그렇게 고득점은 아니라는 거. 여튼 합격이라는 거! 아, 이걸 안 눌러볼 걸 그래. 눌러봤네. 시험 결과 보기. 저는 이렇게 꽃에 대해서 도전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내년에는 뭐 화훼장식 산업기사 실기가 언제일진 모르겠지만 내년 초에 시험을 치지 않을까 싶어서 화훼장식 산업기사 실기를 볼 거고, 그 다음에 사월에는 네덜란드 꽃 자격증인 디에프에이 원과 디에프에이 투 시험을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유월 말에서 칠월 초에 제가 미국 에이디아이에프, <laughs> 이제 생각도 안 나. <laughs> 그 미국의 협회에 이제 그 멤버가 되고 싶어서 또 시험을 보러 시카고를 갈 예정이거든요. 지금 내년 칠월까지는 아, 일정이 빡빡합니다. 꽃에 대한 저의 열정으로 <laughs> 제, 어, 이런 도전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고요. 많은 분들이 댓글로, 어, 그리고 인스타에 제게 응원을 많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한 명 한 명 유튜브에 제 구독자가 늘어나는 걸 보면서 저도 하루하루 더, 어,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 보여드리고 싶고, 또 함께 울고 웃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사 종 세트 해주세요. <laughs> 이번에 산업기사 필기시험 미션 클리어! 안녕! <laughs>